전라북도 전주시 종합경기장에서 지난 이십 일 제사십삼 회 전라북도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서거석 전북교육감, 정운천 국회의원, 조봉업 행정부지사와 도의원, 시의원 등 내외빈 인사들과 함께 다수의 전라북도 장애인연합회 단체들이 참석해 장애인의 날을 축하하였습니다.
저희 전북교육청도 우리 장애 아이들이 아무런 차별 없이 제대로 실력과 바른 인성을 갖추는 훌륭한 인재로 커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장애인 인권이랄지 또 장애인 단체 육성 이런 데 대해서 열심히 저희들이 당사자로서 요구할 것이고 건의하고 그리고 장애인들의 천국을 만드는 데 우리가 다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이날 행사의 식전 공연으로 사십여 명의 시니어 모델들과 장애인 모델들이 함께 만들어낸 모델쇼에 이어서 개회선언, 국민의례, 장애인 인권선언문 낭독 순으로 진행되었으며 특히 척수장애인협회 회원들의 휠체어 국토순례 출발식을 같이 응원하는 자리도 마련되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패션 모델도 우리 장애인들과 같이 하기 위해서 기부 행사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장애인날을 맞이해서 우리 장애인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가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다시피 많은 무대들이 넘쳐나지만 이렇게 뜻깊고 어떻게 보면 감동적인 무대가 많지는 않아요. 저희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제사십삼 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복지티비 전북방송이 장애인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 문화예술 공연을 주관하게 되었습니다. 복지티비 전북방송은 앞으로도 우리 장애인 여러분들의 인권과 복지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제사십삼 회 전라북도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통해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사회 통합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되고 장애인 인권의식 증진과 동등한 기회와 행복을 함께 누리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전북방송 김영재입니다.